이번 시간에는 다시 한글날을 살펴볼 겁니다. 어, 앞선 차시에서는, 앞선 시간에는 한글날이 왜 이 국경일로 우리가 지정될 만한가라고 하는 부분을 살폈다면, 이번 시간에서는 한글이 갖고 있는 의, 즉 어떻게 보면 이 한글날로 지정된 의의가 무엇인가, 아, 한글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먼저 이 한글날을 지정하게 되는 과정을 조금 살펴보면은요, 어, 우리가 앞서서 했던 개천절이나 또는 지난 시간에 했던 광복절, 제헌절 등등과는 조금 다른 양상의, 다른 방식으로 지정이 됩니다. 개천절은 사십구 년에 국가에서 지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한글날은 그렇지 않아요. 처음엔 이 한글학회, 식민지 시기에는 조선어학회라고 했던 이 민간 단체에서 어, 기념식을, 어, 이 한글 만든 것을 기념해서, 어, 민간에서 먼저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걸 국가에서 인정을 해서, 아, 이제 우리 그날을 어, 중요하게 생각할 만하니까 공휴일로 지정해야겠다. 아, 이렇게 해서 지정이 된 겁니다. 즉 보면 천구백사십육 년에 한글 반포 오백 주년이 됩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이 반포되었다고 했으니까 천구백사십육 년이면 딱 오백 년이 되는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날을 기념, 이때를 기념하면서, 야, 이거 우리가 한글날과 같은 뭔가 기념할 만한 날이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더 나아가서 그 다음 해인 사십칠 년에는 우리말 큰 사전이라고 하는, 어, 이 식민지 시기부터 계속해서 해왔던 한국어 사전을 드디어 완성해서 출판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사십구 년에는 공휴일로 지정까지 되었던 거죠. 결국, 결국 이 한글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의 독립과 한국의 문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았다. 어, 이렇게 말할 수, 어, 있을 겁니다.
어, 자, 그럼 우리는 왜 한글을 기념할 만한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 년에 그냥 공휴일로 지정했다라고 했고요. 그러다가 구십일 년에는 이거 조금 굳이 지정해야 되나? 라고 하는 의문이 제기가 돼요. 어, 그래서 이게 한글이라고 하는 문자를 기념한다는 게 조금 이상한 것 같다라고 해서 공휴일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러다가 이천오 년이 되면, 이천오 년이 되면, 어, 그렇기는 한데, 어, 이, 좀 드물, 좀 이상하죠. 전 세계적으로 문자를 기념한다는 것이, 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구십일 년에 뺐는데 이천오 년에는 이게 우리만 할 수 있는 날이 아닌가라고 하는, 한국만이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꾸로 이번에는 한국이니까 이걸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해서 국경일로 박-, 지정을 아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삼 년부터는 다시 그냥 공휴일로 지정을 해서 또 쉴 수 있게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예, 매년 시월 구일은 공휴일로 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한글날을 지정해야 되느냐, 아니면 한글날에 쉬어야 되느냐, 한글날에 쉬지 말아야 되느냐 하는 논쟁이 예, 벌어졌던 것이고, 구십 년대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 문제를 놓고서, 어, 벌어졌던 겁니다. 어, 그렇다면, 어, 왜 이럴까요? 어, 바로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글을 만들게 된 과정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서 이야기한 대로 천사백사십육 년에 세종이라고 하는 왕이 훈민정음을 만들어서 이걸 만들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흥미로운 건 그냥 말만 한 게 아니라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문자를 만들었으므로 그 문자에 대한 설명서가 되는 책을 만들게 돼요. 그걸 훈민정음 해례 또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하는 책이 됩니다. 이건 나중에 한글로 다시 번역도 되는데요. 훈민정음 해례 언해본이라고 한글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훈민정음을 처음 만들 때는 한글이 아니라 한문이라고 하는 중국의 문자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태까지는 아무도 한글을 본 적도 사용한 적도 없습니다.
즉, 내가 지금 훈민정음을 만들었다라고 얘기해서 훈민정음으로, 즉 한글을 써서 책을 만들어봤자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문자인 중국의 옛 문자 한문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한문으로 책을 만들고 그 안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같은 한글의 이 문자 하나하나 다 소개하고 기역과 모음 알을 합치면 가라고 읽는다. 이런 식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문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바로 그 책이 훈민정음 해례라고 하는 일종의 설명서가 되는 것이 것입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대략 시간이 아, 지나가서 몇십 년 지나간 다음에 이 책을 다시 한글로, 한글을 읽을 수 있는 독자층이 어느 정도 형성된 다음에 한글로 번역해서 만들게 됩니다. 그 책이 훈민정음 해례 언해본이라고 하는 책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다시 세종이 천사백십육 년 시월 상한에 훈민정음을 반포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기록을 통해서 시월 상한이라고 하는, 즉 시월 상순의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이 상한이라고 하는 날짜를 알고 있어요. 즉 그러니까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즉 어떤 글자를 만들었을 때 이유나 왜 만들었는지 아는 이유나 목적, 이거는 이유나 목적은 뒤에서 얘기할 거고요. 언제 만들었느냐? 천사백사십육 년 시월 구일 날 만들었다라고, 이미 완성됐다라고 선언한 날이 시월 구일인 거죠. 누가 만들었느냐? 세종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었다. 이거 어떻게 쓰느냐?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전 세계에 수많은 문자가 있습니다만 알파벳도 있고 일본의 카나라고 하는 문자도 있고 중국의 한문이라고 하는 문자도 있고 여러 가지 문자들이 있습니다만 그 문자들 중에 만, 언제 만들었는지, 누가 만들었는지, 왜 만들었는지, 이렇게 만든 문자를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등등을 알 수 있는 문자 체계가 과연 한글 말고 또 있냐? 바로 이 부분에서 이건 알고 보니 우리 사실상 한글이 유일한 거 아니냐. 바로 이 점에서 한글은 충분히 국경일로 정해서 기념할 만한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또는 인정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어, 보면 여기 재미있는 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에, 십이월 삼십일에 이, 나, 이 달에 왕이 스물여덟 개의 문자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걸 만들었다. 이걸 훈민정음이다라고 합니다. 어, 날짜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새로운 글자 스물여덟 개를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어, 그렇죠. 어, 바로 이 사실, 언제 누가 만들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이게 사, 이걸 지나가서 천사백사십육 년 시월 구일에 공표했다, 발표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예, 나오는데, 어, 사십육 년 구월 이십구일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 보면, 어, 요렇게 음력 시월 이십구일이어서 이걸 바꾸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 여기에 훈민정음이 완성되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요 표현은 목적을, 어, 담고 있습니다. 내가 이 문자를 왜 만들었는지라고 하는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목적이 뭐냐? 자기의 뜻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즉 무슨 말이에요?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도록 하기 위해서 글자를 만든다. 그래서 뭐 사용하는데 편하게 한다. 그래서 자기의 뜻을 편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문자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목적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고, 그 날짜가 사십육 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럼 아까 천사백사십삼 년에 천사백사십삼 년 십이월 달에 만들었다라는 기록을 보았고요. 어, 여기 구월 달에 이건 다 음력입니다. 요건 다 음력이에요. 양력이 아니고 음력인데, 예, 요건 도대체, 예, 무슨 말이냐? 이 사이에 요 삼 년의 시간 동안 세종은 자기가 문자를 만들었으니까 이 문자가 제대로 작동을, 작동이 되는지, 사용할 수 있는지 하는 것들을 살펴봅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요. 먼저 번역을 합니다. 번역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번역이라고 하는 건 어떤 외국어를, 어떤 외국어를 자, 자신의 다른 어떤 다른 언어로 바꾸는 과정을 어, 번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과정에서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뭐가 필요해요? 글자가 필요하죠. 글자가 있어야 이 글자에서, 즉 A라고 하는 글자에서 B라고 하는 글자로 바꿔줄 수가 있, 있을 거 아닙니까? 즉 B라고 하는 어떤 문자가 있어야 바꿀 수 있을 텐데 지금 여기에선 가능해진 거죠. 번역을 했다라는 말에서 한글이라고 하는 요 새롭게 만든 글자가 중국의 책을 한문으로 작성된 중국의 책을 한글이라고 하는 새로운 문자로 표현이 가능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던 것이고, 천사백사십오 년에는 용비어천가라고 하는 시를 지어봅니다. 시라고 하는 건 뭐예요? 시라고 하는 건 사람의 생각, 감정, 느낌을 생각, 감정, 느낌 등등을 표현하는 양식이 시가 되겠죠. 어떤 학술적 글쓰기가 아니라 감정도 쓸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인데, 이때 한번 시도 지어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해례라고 하는 책이 만들어지는데요. 여기 보면 왼편에 있는 사진이 원래 사십육 년에 만들었던 훈민정음 해례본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한문만 쭉 나와 있죠. 한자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기역이 처음 등장을 하죠. 그래서 기역이라고 하는 글자인데, 얘는 기역이라고 하는 글자인데 어떻게 읽는, 읽냐? 어, 예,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아라고 하는 소리가 나는데, 아라고 하는 소리인데 어, 그 아라고 하는 소리가 군이라고 하는 글자를 읽을 때의 소리와 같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군이라고 하는 소리와 아라고 하는 소리를 합치면 어, 이, 어, 이, <clears throat> 이, 이렇게 합치면 가가 되겠죠? 이렇게 소리가 가가 나오는데, 이때 요 가라고 하는 요 기역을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그럴 때 어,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군이라고 하는 요 글자, 이 글자를 읽을 때의 첫 소리, 군이라고 할 때의 요 소리에 해당되는 소리가 바로 기역이다. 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언해본이라고 하는 책이 나와서 똑같은 부분을 번역해 놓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국지어음이라고 하는 첫 구절이 나오는데, 국지어음을 어떻게 하면 나랏말싸미 이렇게 번역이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호 중국하여라고 하는 부분이 뒹기게 달아 이렇게 번역이, 어, 이렇게 번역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어, 해례본에 있는 한문을 한글로 번역을 한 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사백사십오 년에 용비어천가라고 하는 책을 지었다라고 했는데요. 용비어천가라고 하는 시 중에 두 번째 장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한국에서 뭐 드라마나 여러 군데에서 본 이 구절을 본 적이 있, 보거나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되게 굉장히 유명한 구절인데요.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마르지 않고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흔히 샘이 깊은 물 또는 뿌리 깊은 나무 이런 표현을 어, 여러 군데서 사용하는 걸 여러, 어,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 구절이 용비어천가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구절의 특징은 한글을 사용했다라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의 특징은 한자를 사용하지 않은 단어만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에게 제시한 구절 중에 한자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순수 한국어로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즉, 이 구절의 의미는 순수 한글만 갖고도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즉, 우리말 한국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한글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딱 보여준 단적인 사례가 이 용비어천가의 제이 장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한글을 그렇다면 누가 쓸 거냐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한글은 기본적으로 세종이라고 하는 왕의 입장에서 봤을 때 목적에서 보았, 보았듯이 사람들이 자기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을 글자로 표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다. 그러니까 불편하다. 누구나 생각이란 게 있는데 생각을 표현하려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글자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최만리라고 하는 사람이 아마 대표적으로 언급을 했는데요. 최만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글자라고 하는 건 원래, 원래 지배층만 쓴다. 원래 지배층만 사용하면 되는 거고, 그래, 이렇게 사용해 왔어도 지금까지 문제 없었고, 조선이라는 나라도 지배층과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구분되는 사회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즉 지배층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한글이 아닌 예전에 원래 사용하던 한자라고 하는 중국의 문자를 사용하는 것이 크게 무리가 없었고 무리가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건데 굳이 한글을 만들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반대를 합니다. 그렇지만 세종은 아니다. 지배를 받는 농민 같은 이들도 그들도 생각이란 게 있다. 그들의 생각을 표현할 방법이 필요하다. 표현할 방법이라는 건 문자라는 거죠. 또 한편으로 어, 이 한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최만리라고 하는 사람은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크게 경계를 합니다. 왜냐하면 한글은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그게 어느 정도로 쉬웠냐면 정인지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정인지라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은 아침나절이 되기 전에 이해하고, 즉 아침에 잠에서 깨어서 공, 이 한글을 처음 배우기 시작하면 점심 먹기도 전에 한글을 다 깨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어리석은 보통 사람도 열흘이면 배울 수 있다. 근데 더 중요한 거, 스승이, 스승이 없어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다. 어, 혼자서 길어도 열흘이면 한글이라고 하는 걸 배울 수 있다. 정인지가 하는 말은 뭐예요? 쉽다. 한글이라고 하는 문자 체계가 매우 쉽다라고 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한글을 익히는데 며칠쯤 걸리셨나요? 정인지라는 사람에 의하면 아주 똑똑한 사람은 반, 점심도 되기 전에 알게 된다라고 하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어도 열흘이면 된다라고 했는데 며칠쯤 걸리셨는지, 몇 시간쯤 걸렸는지 좀 궁금해집니다. 자, 그, 그만큼 이게 쉬웠어요. 그러니까 최만리라고 하는 사람도 한글이 쉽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래서 한글은 쉽기 때문에 관리된 자도 언문, 여기서 말하는 언문이 한글이죠. 한글만을 배우고 한자를 익히지 배우지 않을 거다라고 예상을 합니다.
왜? 한문이 중국의 글자인 한문 또는 한자가 한글보다 배우기 어렵다. 매우 어렵다. 한글은 매우 쉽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한글로 다 쏠릴 거다. 그럼 최만리가 생각하는 건 뭐냐? 누구나 다 한글 쓰면 지금 지배층도 한글 쓰고 농민도 한글 쓰고 누구나 다 한글 쓰면 어 이거 우리 지배층으로서 문제가 있다. 저들에게 업신여길 수도 있겠다. 지배층의 권위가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한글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어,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처럼 사람들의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의사소통의 수단, 이것을 확보하게 됐다는 데에 커다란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그것이 지배층뿐만 아니라 최만리가 우려했던 것처럼 지배층뿐만 아니라 또는 세종이 의도했던 것처럼 정인지도 매우 쉽다고 인정했던 것처럼 일반 민들, 농민들까지도 이 한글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즉 문자를 글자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수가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고요. 결국 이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십 세기의 주시경 등등에 의해서 이 한글은 한국인을 대표하는 굉장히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인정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훈민정음 해례라는 걸 통해서 문자의 탄생 과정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는 어떤 사례라는 점도 유산, 문화유산의 측면에서 매우 특색이 있는 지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이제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자, 한글을 만들고 나서 그 사용법을 적은 설명서에 해당되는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서 한문으로 작성되었지만 한글을 소개하고 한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설명한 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것을 천사백사십육 년에 만들어서 결국에는 시월 구일에 반포를 했는데 여기에는 용비어천가라고 하는 일련의 어떤 시험 테스트 과정을 거치면서 한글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어떤 번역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어를 시로까지 표현하는데 무리가 없다. 그만큼 일반 민까지도 확대될 만한 어, 유용성을 갖고 있는 문자다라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하는 데에 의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글날에 대해서 우리 한번 두 시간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